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자, 중삼 학년 일 학기 시험 대비 특별과외 삼십칠 번 어, 이차함수 활용 부분이 되겠는데, 지난 시간에도 활용을 했죠. 삼십육 도. 자, 삼십칠의 기역. 맹구와 십사 미터 길이의 노끈을 잘라서 정사각형 모양 한 개, 즉 요런 모양 한 개. 자, 정사각형은 요 길이가 다 똑같은 걸 얘기합니다. 원 모양 한 개. 자, 요런 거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든 거죠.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정사각형 한 변을 X라 할 때 원의 반지름을 X로 나타내시오 그랬어. 자, 그럼 보자. 정사각형 내가 하나 그려볼게. 그럼 요거 한 변을 X로 하면 요것도 다 X 똑같은 거지. 전부 다 똑같지, 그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 길이가 몇 X가 나와? 사 엑스가 나오죠? 사 엑스. 그 다음에 자, 원이 이렇게 됐을 때 요 반지름을 R이라 그러자. 원의 반지름 R. 자, 그러면 요거는 둘레 둘리면 어떻게 돼? 원의 둘레 투 파이 알. 요 공식 외우고 있죠? 이거는 투 파이 알. 원의 면적은 파이 알 제곱. 이런 거 또 못 외운 애들은 꼭 외워둬야 된다. 자, 둘레 투 파이 알. 자, 그러면 이 정사각형 둘레 사 엑스에다가 원의 둘레 투 파이 알을 더하면 이게 뭐가 돼야 돼? 이게 끈의 길이 십사가 돼야 되겠지? 어? 긴 거 십사짜리를 잘라갖고 이렇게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그렇지? 응? 이렇게 긴 거 십사짜리가 있는데 여기를 잘라가지고 요 놈은 요걸 만들고 요 놈은 동그랗게 이렇게 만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까지는 동그라미 요, 요 둘레가 된 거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요거 된 거죠. 그러니까 요 둘이 합치면 십사가 돼야 되겠지. 자, 그럼 요거 계속 풀면 되겠네. 그럼 투 파이 알 십사 빼기 사 엑스 이렇게 되죠? 칸이 부족하니까 요쪽에다 계산해보자. 잠깐 잠깐. <clears throat> 자, 파란색 갖고 와서 그걸 한번 해볼게. 그럼 양쪽을, 어, 다 이로 나눠버리자. 그죠? 자, 이로 나눠버리면 파이 r은 칠 빼기 이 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r은 하면 파이가 넘어가면 파이하고 칠 빼기 이 엑스 이렇게 되겠네. 그죠? 어, 요게 답이 되겠죠. 답. 음. 그래서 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나온다? 그렇죠. 이렇게 파이하고 이 빼기 칠 빼기 이 엑스. 사 엑스 십사 빼기 십사 이 나누면은 틀린 거 없지? 오케이. 오케이. 어, 자, 틀린 건 없고. 자, 그러면은 이 정사각형과 원의 넓이 합을 y라고 했을 때 y를 x로 나타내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자, 그러면 그것도 또 한번 나타내 봅시다.
정사각형과 원의 넓이의 합을 y라 할 때 y를 x로 나타내어라. 지금 요 그림 보면은 여기서 여기다 조그맣게 다시 한번 그려보자. 이렇게. 자, 요거 하면 여기가 x고 요거도 x, 요거도 x, 요거도 x니까 이거 넓이는 어떻게 돼? 넓이는 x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다음 원 이렇게 했을 때, 자, 요거는 r이라 그러면 요 넓이는 어떻게 돼? 파이 r제곱이죠? 그런데 요 r이 얼마냐면 아까 위에 이렇게 나왔었지, 그제? 자, 거기다 이제 집어넣고 하면은 파이하고 가로치고요. 파이 칠 빼기 이엑스 요 전체 제곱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는 칠 빼기 이엑스 위에 건 제곱해주고요. 밑에 거는 파이 제곱. 여기도 파이 위에 하나 있었지? 하나하나 이렇게 캔슬돼 없어지면은 파이분의 칠 빼기 이엑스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y는 넓이 합이니까 자, 이놈, 그죠? 이놈 더하기 요놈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파이 칠 빼기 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자, 이거를 이제 더 정리를 쭉 해줘도 되는데 일단은 여기까지만 놔두자. 정리하라 이렇게 어, 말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정리를 하면 파이 때문에 좀 골치가 아파, 그지? 어, 그래서 밑에 보면 이제 y의 최소값과 그때 정사각형 한 변을 구하라 하고 파이는 삼으로 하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지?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요거를 이제 파이로 삼을 바꿔주면 된다. 시험에서는 처음부터 파이를 삼으로 하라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삼으로 하라 그러면 이제 여기 삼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러면 일단 요거는 이제 요렇게 나타낸 걸 요걸 답으로 하고요. 자, 내려가서 y는 x제곱 다시 한번 쓴다. 파이 칠 빼기 이엑스의 제곱. 자, 근데 파이를 얼마로? 삼으로 하라. 그러면 이건 삼분의 칠 빼기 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삼분의로 다 고쳐버리면 삼 하면 얘는 어떻게 돼? 삼 엑스제곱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이거는 칠, 칠이 사십구 빼기 이, 칠이 십사 두 배니까 이십팔 엑스 더하기 이건 이는 이의 제곱이니까 사 엑스 제곱 하면 되죠? 사 엑스 제곱. 이게 잘 안 나오냐, 갑자기. 자, 그러면 요거는 삼분의 하고요. 삼하고 사 되니까 칠 엑스 제곱 빼기 이십팔 엑스 더하기 사십구. 지금 요런 모양이지, 그제? 자, 요거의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프 그리는데 요 꼭지점을 찾아야 되겠죠? 여기 삼분의 일, 요 삼, 여기, 여기 뭐야, 이게. 분수 때문에 찾기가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꼭지점 한번 찾아보자. 자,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여기다 집어넣는다. 자, 요거는 다시 내가 써보면 삼분의 칠 엑스제곱 빼기 삼분의 이십팔 엑스 더하기 삼분의 사십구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잖아. 그러니까 a가 바로 요거죠. 요거 빼기 이. 자, a는 삼분의 칠, b는 바로 요거죠. 빼기까지 포함해서 빼기 삼분의 이십팔. 자, 계산해주자. 요것도 이렇게 가로 쳐볼까? 여기도 쳤으니까 보기 좋게. 빼기 빼기 더하기로 바뀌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삼, 삼을 곱했다 생각해봐. 삼, 삼을 곱하면 이건 없어지죠? 이것도 이렇게 없어지죠? 이렇게? 그럼 밑에는 이, 칠이 십사. 위에는 이십팔만 남지, 이십팔. 자, 그러면 이건 뭐가 되나, 이건? 이가 되네. 그렇지? 이. 그럼 꼭지점의 x는 이가 되네. 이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y value는 어떻게 되냐? y는 자, 삼분의 하고 이를 집어넣자. 여기다가 칠 곱하기 이 집어넣으면 이, 이는 사고요. 빼기 이십팔 곱하기 이 집어넣고 더하기 사십구. 자, 삼분의 하고 계산해보면 사, 칠이 이십팔 빼기 오십육 더하기 사십구. 야, 이거 완전히 똥개 훈련시키는 거네, 이거. 이십팔 빼기 오십육 더하기 사십구. 미치겠다, 이거. 요식은 빼기 이십팔이지? 그럼 사십구에서 이십팔 빼면은 이십일 나오네, 그죠? 더하기 이십일. 그럼 삼분의 이십일. 칠 나오네, 칠. 꼭지점은 이 칠 나오네. 자, 꼭지점 쓰자, 꼭지점. 이 칠. 그 다음 y절편을 계산해야 되는데, 자, y절편. y절편은 사실상 계산할 게 없죠. 이거는, 이거 다 영, 영 집으면 요거, 요거 나오죠. 그죠? 삼분의 사십구. 삼분의 사십구면 얼마야, 이게? 사십구를 삼으로 나누면 한 십하고 십팔 점 삼삼삼 이렇게 나오죠. 십팔 점 삼삼삼삼 이렇게, 그죠? 어, 십팔 점 삼삼삼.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데, 그래서 종이 한 장 좀 갖고 와야 되겠네. 잠깐. <clears throat> 의외로 이게, 이게 길어져 가지고. 자, 여기다가 요 꼭지점 쓸게. 방 꼭지점 이 칠 나왔어. 그 다음 y절편 십팔 점 삼삼삼 이렇게 나왔지? 그럼 이제 그래프 그린다. 자, 이렇게. 자, 너는 절로 가버리고. 자, 꼭지점 하나, 둘, 둘하고요. 하나, 둘에서 한 칠, 한 이 정도 나왔다 그러죠. 칠, 한 이 정도 나왔고, y절편 십팔 점 얼마니까 여기를 그냥 십팔 점 얼마 그걸 하자. 그럼 여기서 위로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그러면 y의 최소값을 물어봤네. 그죠? Y 최소값. 그러면 요 그림에서 최소값은 x가 이일 때, 그렇죠? x가 이일 때 y가 칠 나오죠? 따라서 x 이일 때 최소값은 얼마 나온다고? 최소값 칠. 바로 요 꼭점 여기가 이 칠이니까. 그러면은 결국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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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정사각형 하나를 다 이로 놓은 거야. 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반지름 있잖아. 그죠? 얘는 얼마가 되냐 그러면은 요, 여기가 지금 전부 다 십사에서 요 네 개가 팔 빼버리면 육이 나오죠. 이 둘레가 육이 되니까 이파이 알이 육이 돼야 되겠죠. 근데 아까 중에 요 파이를 삼으로 하라 그랬으면 요거 삼으로 하면 요거는 육 되니까 육 알은 육. 그래서 알은 일이 나오죠. 일이 나오는 거예요. 반지름 일. 그러면 요거 면적은 어떻게 하냐고는 이건 이 곱하기 이니까 사가 되고 요거는 어떻게 돼요? 파이 r 제곱이죠. 그럼 파이 곱하기 일의 제곱인데 파이가 나오는데 파이를 삼으로 하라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삼. 사하고 삼 더하니까 면적이 어떻게 돼? 그렇죠. 칠이 되죠. 최소값 칠이 나오네. 저 최소값 칠. 자, 그럼 문제가 문제가 뭐냐 그러면 최소값이 얼마고 한 변의 길이가 얼마냐 물어봤으니까 따라서 이제 답 쓰자, 답 쓰자. 음. 면적의 최소값은 칠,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얼마? 이. 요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둘의 면적을 합친 거 최소값은 칠이고요. 한 변의 길이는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한눈에 쫙 들어오죠. 그래서 아, 여기서 제일 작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로 가봅시다. 다음 문제. 잘 맞냐, 이게? 음. 이거, 그래, 이거. 초점도 잘 맞아야 되는데. 요 앞에 앞에 거에 초점이 조금 잘 안 맞았더라고, 보니까. 자, 맹구가 더운 여름날 얼음 과자 장사를 하는데, 아이스케이크, 우리 때는 아이스케이크라 그랬는데, 그 얼음 긴 거 있잖아, 그제? 여기 막대기 이렇게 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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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케이크. 자, 육백 원짜리 얼음 과자가 하루 평균 사백 개 팔렸습니다. 자, 육백 원짜리인데 하루 평균 사백 개 팔렸으니까 이십사만 원어치 팔린 거죠, 따지면. 근데 맹구는 오랜 경험상 가격을 이십 원 올릴 때마다 아무래도 가격 올라가면 사람들이 좀 피하니까 좀 덜 사 먹죠. 그래서 판매량이 열 개씩 감소한다 하는 걸 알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십 원을 올리면은 열 개씩 판매량이 준다 그 얘기야.
자, 그러면 일 번 봅시다. 가격이 육백이십 원일 때 하루 평균 팔리는 개수와 총 판매 금액을 구하라 그랬죠. 그럼 지금 보니까 자, 육백 원일 때 몇 개 팔렸어? 사백 개가 팔린 거 아니야. 근데 가격을 이십 원 올렸어. 그래서 육백이십 원 된 거죠. 그럼 팔리는 개수는 아까 가격을 이십 원 올리면 팔리는 개수는 열 개 줄어든다 그랬지? 그러니까 열 개 줄어드니까 삼백구십 개 팔렸겠죠. 그죠? 그러면 평균 팔리는 개수는 삼백구십, 총 판매 금액은 요 둘이 곱하면 되겠죠? 자, 또 곱하면 된다. 그래서 어, 육백이십 곱하기 삼백구십 하면 되죠? 그럼 뒤에 공공 붙이고요. 이, 구, 십팔, 일 올라가고 육, 구, 오십사, 오십오 되고요. 삼, 이는 육, 삼, 이는 육 여기 써주면 되죠? 삼, 육, 십팔 이렇게 하면 공, 공, 팔, 얘는 얼마야? 일, 쉽게 하면 뭐야 이게? 일 올라왔으니까 이게 십삼인데 십사가 되고 일 올라가니까 이거죠? 이십사. 그래서 이십사만 천팔백 원. 이거 암산으로 했, 이렇게 했는데 맞겠지? 계산기로 한번 두드려 볼게. 또 했는데 틀리면 안 되니까. 육백이십 곱하기 삼백구십. 보이니 계산요? 육백이십 곱하기 삼백구십. 이십사만 천팔백 원. 맞네, 그죠? 어. 자, 그래서 요거는, 요거 두 개 곱하면 아까 이십사만 원이었지, 그지? 이십사만. 그러니까, 어, 가격은, 가격 올리니까 판매 개수는 줄었지만 그래도 전체 판매 금액은 좀 늘어났네. 그렇죠? 자, 일단 답은 쓰자. 자, 팔린 개수는 삼백구십 개고요. 총 판매 금액은 이십사만 천팔백 원이 됩니다. 자, 일단 요게 답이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보자. 자, 가격이 칠백사십 원일 때 하루 평균 팔리는 개수와 총 판매 금액을 구하라. 그래서 지금 육백에 시작했죠. 자, 육백에서 사백 이거였잖아. 그러면 육백이십 되면은 요거는 삼백구십, 열 개씩 줄어가니까, 이제. 그럼 육백사십, 육백육십, 육백팔십, 칠백, 칠백이십, 칠백사십. 지금 칠백사십 여기 물어보는 거죠. 열 개 줄이니까 삼백팔십, 요 삼백칠십, 삼백육십. 자꾸 열 개씩 빼주면 되지, 그지? 그럼 삼백 얼마야? 오십. 이거는 삼백사십, 삼백삼십이네. 요거죠, 요거. 그래서 하루 평균 팔리는 개수는 삼백삼십 개. 이게 그러니까 몇 번 간 거야? 이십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갔지, 일곱 번. 그제? 칠백사십에서 저기 육백을 빼면은 백사십이니까 이걸 이십으로 나눈다 생각하면 일곱 번이잖아. 그래서 일곱 번 가니까 여기도 칠십만큼 줄어드는 거죠.
십 원씩 떨어지니까. 그래서 사백에서 빼기 칠십 원이 줄어들어가고 삼백삼십이 된 거죠. 십일 번 갔으니까 이것도. 자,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일일이 한 번씩 따져본 거야. 그럼 총 판매 금액은 요 둘이 곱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칠백사십 곱하기 삼백삼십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요거도 어, 계산기로 해볼게. 이거 좀 계산 좀 빨리 하려고. 칠백사십 곱하기 삼백삼십은 자, 여기 나왔다 이거. 칠백사십 곱하기 삼백삼십 얼마 나왔냐? 이십사만 사천이백 원. 그렇죠? 이십사만 사천이백 원. 총 판매 금액은 얼마다? 그렇죠. 이십사만 사천이백 원. 자, 이제 요게 일단 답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요 중간에 이거 육백팔십 곱하기 삼백육십 한번 해볼까? 얼마인가? 육백팔십 곱하기 삼백육십. 요거는 이십사만 사천팔백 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칠백 곱하기 삼백오십 한번 해볼게. 요거는 이십사만 오천 원 이렇게 나오고, 그럼 요거는 칠백이십 곱하기 삼백사십 해보면 이십사만 사천팔백 원. 이런 식으로. 자, 가격이 점점 팔리는 게 점점 점점 늘어나, 늘어나다가 얘가 가장 크고 그 다음 줄기 시작하고 이게 줄어들고 있죠. 그죠? 어, 그래서 가격을 무조건 올린다고 계속 판매 금액이 늘어나는 게 아니야. 올려도 팔리는 개수가 줄어드니까 어느 이상 줄어들어 버리면 오히려 총 판매 금액이 줄어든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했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밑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보자. 이제 실제 이제 밑에 문제가 중요한 문제죠. 가격을 이십 원씩 X번 올렸다. 하루 평균 판매 개수를 X로 나타내라. 그러면은 자, 지금 육백 원일 때 사백 개, 그지? 근데 이십 원씩 X번으로 올린 거야. X번. 그러면 요 가격은 어떻게 되냐? 자, 한 번 할 때마다 어떻게 돼? 사백에서 한 번 할 때마다 십 원씩 떨어지면 되죠. 한 번. 자, 두 번 곱하기 둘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세 번 하면 이렇게. 그러니까 이 한 번 올린 거야, 이십 원. 그러면 여기는 육백 더하기 이십 곱하기 원 이렇게 된 거야. 육백이십 원이 됐다는 얘기, 육백이십 원. 또 한 번 올리면 이거는 육백 더하기 이십 원 곱하기 두 번 하면 되죠. 이게 한 번, 두 번 왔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육백사십 원이 됐다는 얘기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육백 하면은요, 이십 곱하기 삼. 요게 육백육십 원이 됐다는 얘기죠.
가격은 이렇게 하면 판매 개수는 사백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오면 되지. 그럼 X번 그러면 가격은 어떻게 되냐면 잘 봐. 육백 더하기 이십 곱하기 X 해주면 돼. X번. 그럼 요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육백 더하기 이십 엑스 이렇게 쓸 수 있죠. 이 가격은 어, 어떻게 되냐면, 아, 판매 개수는 사백 하고요. 빼기 십 곱하기 X 이렇게 해주면 돼. 그러니까 이거는 사백 빼기 십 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가격을 이십 원씩 X번 올렸을 때 하루 평균 판매 개수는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를 지금 잘 만들어야 돼. 이거 은근히 이게 어렵다. 자, 그러면 가격은 어떻게 되냐면 가격은 육백 원에다가 이십 원씩 X번 해주면 돼. 이, 이제 이십 원씩 X번 올렸으면. 그러면, 어, 개수는, 판매 개수는 어떻게 하면 되냐? 사백 원에서 빼기, 자꾸 줄어가니까 십 엑스, 십씩 X번 빼줬다 이거죠. 그죠? 뭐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쉬운 문제죠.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기준에서부터 올라가니까 더하기 해줘. 그 다음에 이십 원씩 X번 곱해주면 되고, 그죠? 요걸 더해주고, 개수는 이렇게. 자, 그러면 하루 판매 개수는 얼마니까 요게 답이죠. 요, 요, 요거 써주면 돼, 일단. 자, 요거 써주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계속 보자. 자, 가격을 이십 번씩 X번 올렸을 때 판매 금액을 Y라 한다. 그렇죠? 그러면 Y를 X식으로 나타내세요. 이랬어요. 그래서 판매 금액을 X라 한다. 여기 총자가 빠져요. 총을 세주고 판매 금액, 판매 금액. 자, 판매 금액이란 건 이거 뭐야? 한 개 가격에다가 곱하기 판매 개수 이거죠, 그죠? 전부 몇 개 팔았냐? 그거 곱하면 될 거 아니야. 근데 한 개 가격을 자, 한번 구해보자. 한 개 가격 앞에서 지금 구했지만 한 개 가격은 자, 육백 원에서 더하기 이십 원씩 X번 올리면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죠? 한 번 올리면 일 집어넣으면 되고 이, 두 번 올리면 이 집어넣으면 되고 하여튼 이십 엑스씩 하는 거야. 이건 X는 횟수니까. 요거죠? 그럼 판매 금액 Y는 한 개 가격이 이거니까 이거 써주면 되고 판매 개수는 아까 앞에서 사백 빼기 십 엑스였죠? 이렇게 써주면 되고. 자, 전개 한번 해보자. 이렇게 보면 이십사하고 공공공공 이렇게 하면 빼기 육천 엑스. 지금 요거 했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더하기 팔천 엑스. 그럼 이렇게 하면 빼기 이백 엑스제곱.
자, 빼기 이백 엑스 제곱 이걸 제일 먼저 쓰자. 그 다음 팔천에서 육백 빼니까 더하기 이천 되죠? 이천 엑스. 그 다음에 이거는 더하기 이만 사천. 아, 이십사만 원이지. 자, 이게 바로 Y 판매 금액이 돼요. 총 판매 금액이 바로 이거야. 답. 그 파는 개수에다 한 개 가격 곱해, 곱해버리면 되죠. 자, 근데 문제 이제 오 번 가보자. 총 판매 금액이 최대가 되려면, 즉 Y가 최대값. 빼기 붙었으니까 지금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죠. 그죠? 한 개 가격이 얼마가 돼야 할까요? 그러니까 이거 그래프 그리면 되겠네, 뭐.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 보니까 A가 얼마예요? A는 마이너스 이백이고 B는 얼마예요? 이천이죠? 이천. 자, 그러면 꼭지점 찾으려면 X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여기다 집어넣자. 마이너스 이. A가 마이너스 이백, 요거 B가 이천, 빼기 빼기 플러스로 바꿔버리고요. 밑에는 사백 둘이 곱하니까 위에는 이천, 오가 나오네. 오, 그죠? 한 개가 얼마일까? 자, X가 오일 때 그럼 Y 계산해보자. 마이너스 이천, 이백에다 오 제곱 집어넣고 플러스 이천 오 더하기 이십사만. 지금 이 오를 어디다 집어넣냐면 아까 요 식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가 요 식에다 오, 오 집어넣은 거야. 자, 그럼 계산해 주자. 이거 마이너스 이백 곱하기 오, 오, 이십오 더하기 요거는 만이 되죠. 만 이십사만. 요거 얼마야 이거? 뒤에 공공 두 개 붙이고 이십오 곱하기 하면 오십이니까 오십. 공공 두 개 붙이고 오십 빼기 오천이죠. 이거 이백 곱하기 이십오 그죠? 오천. 어, 이백 곱하기 열이 이천인데 이십이면 사천이고 이십다섯 개 오천. 더하기 요거는 이십오만 하자. 그냥 계산 이제. 그럼 이십오만에서 오천 빼니까 얼마야? 이십사만 오천이죠? 자, 이렇게 해서 꼭지점이 뭐가 나왔냐면 꼭지점은 오, 이십사만 오천이 나온 거야. 그럼 Y절편. 자, Y절편은 위로 싹 가보면요. 식이 아까 여기 있었죠? 여기 영영 집어 없어지니까 이십사만이 Y절편이죠? 그래서 이십사만. 자, 그래프 그립니다. 이거 가지고 X, Y. 일, 이, 삼, 사, 오, 오. 자, 여기가 얼마? 이십사만 하죠. 이십사만. 편의상 이렇게 하고 이십사만 오천을 여기다 합시다. 이십사만 오천. 아, 꼭지점이 요, 여기죠. 이십사만 오천. 여기가 꼭지점이 된다. 이거 아니야. 꼭지점이 오에 이십사만 오천이니까. 그러니까 Y절편 이십사만. 그럼 여기서 그림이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가겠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지금 Y가 바로 뭐냐면 총 판매 금액이야. 이게 최대가 되려면 Y의 맥시멈 이걸 찾으면 되죠. 그죠? 어, 그러면은 바로 요때 오가 나오죠. 그리고 답을 오 그래버리면 안 돼. 답을 오 그러면 틀린다. 다섯 번 올린 거야. 다섯 번 올린 거니까, 올린 것이니까 얼마가 되느냐? 자, 육백 원이었는데 더하기 이십 원씩 다섯 번 올린 거죠. 그러니까 얼마야? 이거는 이게 백이니까 칠백 원이죠. 칠백. 자, 그래서 한 개 가격이 칠백 원. 칠백 원. 그러니까 답은 뭐냐면 칠백 원이야. 칠백 원. 한 개 가격을 칠백 원에 하면 됩니다. 어, 그때 판매 개수는 어떻게 되나 우리가 계산해 볼까요? 판매 개수는 사백에서, 그죠? 칠백 원 다섯 번 올린 거니까 이건 다섯 번 십이 다섯 번씩 줄어드니까 오십 줄어들면 되죠. 삼백오십이죠. 그러면 칠백 곱하기 삼백오십을 계산기로 두드려 보면은 계산기 할 것도 없는데 사실은, 그죠? 삼백오십. 이십사만 오천 나오죠? 이십사만 오천. 요거는 칠 곱하면 오, 칠이 삼십오, 삼 올라오고 삼, 칠, 이십일에서 삼 더하기 이십사만, 그죠? 요거. 그래서 바로 요거죠, 요거. 요거는 지금 다섯 번 올린 걸 얘기해. 그래서 바로 요 다섯 번 올렸을 때, 어, 하나 파는 한 개 판매 개수는 금액은 칠, 한 개. 한 개 금액은 칠백 원이고, 이때 판매되는 총 개수는 몇 개? 삼백오십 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요게 만들어진 거죠. 자, 그래서, 어, 답은 한 개 가격이 얼마가 돼야 될까요? 그렇죠. 칠백 원에 팔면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올리면 안 돼. 최고로 높이 올라와서 더 이상 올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가격이 떨어지, 저기 총 판매량은, 가격은 올려갈지 모르지만 판매량은 감소하게 되겠죠. 그래서 가장 많이 팔라 그러면 다섯 번만 올리면 돼. 그래서 칠백 원 팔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 어, 이차함수 활용까지요. 다 해봤고요. 어, 요 기말고사 준비 여기까지 했으니까, 어, 여러분 모르는 문제는 다시 반복해서 또 풀고 또 풀고 반복해야 돼요. 하여튼 좀 헷갈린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건 두 번, 세 번, 네 번 이해가 될 때까지 다섯 번 해서 완전히 자기 몸에 피와 살이 될 때까지 반복해 풀어버려요. 자, 수고했어요. 시험 잘 보도록 하세요. 파이팅!